그 내가 그 번째를 보여줄 테니까.
그래, 뻔때 보여줘라. 뻔때 보여주네.
완전히.
난 더 좋으니까. 이거 다 얼룩진 거 다 닦어. 이거 저기 뭐야, 다 닦을 때까지 못 들어오니까 그렇게 알고 꼼꼼하게 청소해.
옥자씨, 다 했어요. 이거 봐요. 아이, 문 열어줘요, 옥자씨.
다 하기 전에 못 들어요.
잘 왔습니다.
어, 왔어?
네. 아니 엄마 뭐, 뭐 하세요?
아, 하자. 여기 봄도 됐고 그래서 청소 좀 하려고 대청소.
아 이거 내가 그러자 이거 갖고 왔는데 잘 갖고 왔네. 우리 이거 광고 찍었잖아요.
아, 먼저 찍은 거 그거.
유니케어에서. 예. 이거 그래서
응, 그래. 이것도 모르고 청소를 했나? 이 사람아, 이것도 모르고 청소를 했나? 아, 이 사람아, 이것도 모르고 청소를 했나?
이게 유니케어 유니건이잖아요. 우리 찍었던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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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이게 코브라식으로 휘어지고 막 하니까 이게 변기 있잖아요.
아, 휘어주고 막 그러니까.
변기.
응, 응, 응.
닦을 때 이거 이렇게 휘, 휘어지니까 이렇게 하고 난 뒤에 꺾어주고서 이거 한 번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분사가 되니까 편하거든요.
어. 아, 응, 응. 아, 응.
눌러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아, 안쪽까지 이렇게 다 된단 말이에요.
어, 어. 아, 그럼 자동으로 되는 거야?
예, 이렇게.
음, 힘들게 속으로 안 넣어도 되겠네.
그러니까, 예.
소독이 다 된, 된다는 뜻이잖아, 이렇게 하면.
예. 그리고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조금만 있다가 이거 물 내려주면 되고.
응, 응. 그러니까 몇 분 이렇게 놔뒀다가?
예.
이거 물 한번 내려볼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신기하다. 음. 문지를 필요가 없네. 이런데.
구석구석 탈 안 나는 데 있죠?
어, 높은데, 높은데.
이런, 예, 높은데 이런 데도.
저런 데 닦기가 제일 힘들어. 아우. 그럼 자동으로 되는 거야, 그냥?
예, 이렇게 이렇게 뿌려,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음, 어, 편리해서 좋다.
이렇게 뿌려주고서 샤워기로 물, 물로 뿌려주면 돼요.
어.
이렇게.
아, 그래.
예.
어. 아, 그건 엄마.
요거, 요거 뿌려주고 이렇게 샤워기로 물 뿌려주고.
응. 이거 찌든 때까지 다 없어지는 거야?
아, 그럼요. 찐데 다 없어져요.
그럼 여기 가장자리도 해줘, 여기, 여기.
맞아요?
욕조 가장자리. 이런 데 닦기 힘들거든, 구석에.
네.
와, 잘 됐다. 음, 이제 힘들게 할 필요가 없네. 음.
근데 이건 자동 분사니까 이게 한 번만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어디 이렇게 봐봐. 한번 해봐.
한 번만 이렇게 나.
그럼 멈춰야 되잖아, 또 멈출 때도 한번.
또 한 번 누르면 이제 멈추고.
아, 알겠어. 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멈춰.
예. 예.
이렇게 하고.
뿌려주면 되고.
음, 괜찮네.
예. 예.
멈추고. 응, 됐다. 이제 알았어. 저기 주방에 찌든 때 막 환풍기 있잖아. 거기 엄청 찐득찐득하거든?
네.
근데 그것도 되냐?
아, 그거 되지. 그래서 내가
이게 제일 닦기가 힘들어, 여런 데하고.
어, 그렇게 뿌려서 닦으면 되는 거야? 어, 어, 아, 그래, 맞아. 그렇게 닦으면 돼.
일단 여기부터 이제 밑에부터 닦고
음. 와, 너는 키가 크니까 거기까지 다네. 와, 대단하다, 대단.
여기도 이렇게 깨끗하게.
와, 정말 속이 다 시원하다, 야. 인제 봐. 와, 이렇게 닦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이게 누런 게 다 나오네, 벌써.
예, 닦기만 하면 돼요.
와, 번들번들해졌네. 아니 근데 이거 다 쓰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이게 여기 보면 충전 방식이에요.
응. 아, 이것도 저기 충전시키는 거야, 핸드폰처럼?
예, 그래갖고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고 한 번 충전하면 한 다섯 시간 쓸 수 있어요.
음. 응.
세제 쓸 때 청소할 때 이렇게 쓰시고요.
응. 응.
요거는 이제 화분에 이제 식물 같은 데 물 줄 때, 예, 예.
아, 아 색깔도 이렇게 편리 저기 얘기 해놨네, 표시 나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끼운 다음에 돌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응, 응. 와, 편리하게 잘 놨다.
예.
아, 오늘부터 청소는 내가 책임진다. 응?
옥자씨 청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다
막 그걸 누르세요. 어.
어, 그 빼고 빼 눌러 이렇게.
어, 어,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뿌려주세요.
어, 알겠어, 알겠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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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편리하게 좋다.
예. 좋죠.
응, 어, 딱 되고 이렇게 누르면 되고 이렇게 멈추고.
음.
아니, 그러지 않아도 이 유리도 좀 오래됐거든.
유리도 돼요.
뭘로?
저기 이거 유리는 저기 개코 같은 남자 좀 쉬고.
야, 응. 그래, 맞아, 맞아. 응, 개코 같은 남자, 맞아. 말 잘했다.
저는 저기 엄마 또 저 집에 가서 저희 집 가서 청소를 해야 돼가지고 갔다 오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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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빨리 가. 조심해 가. 와, 이 사람아. 여지껏 청소하고 나 힘들게 했는데 자기는 가만히 그렇게 손가락 다는 거야. 가만히 있냐. 그랬다, 이 사람아.
야, 이 사람아, 그, 그 모처럼 쉬는 날 좀 쉬면 어때?
아이고, 맨날 저런 핑계 대고 손가락 다네, 집에서는. 여기 이리 와. 유리나 닦아줘.
또 나 또, 아, 김언중이 청소하면 김언중이야. 응?
와, 언제 청소 한 번도 안 돼.
내가 이 청소하면 파리가 안 따가 미끄러진다니까.
아이고, 그게 개코 같은 소리야, 이 사람아. 이거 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이 자연 사망으로 다 되는 거야.
이거 없어도 돼.
아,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돼. 이게 주인공인데 빨리 나가.
그, 내가 그 번째를 보여줄 테니까.
그래, 뻔때 보여줘라. 아, 뻔때 보여주네.
완전, 완전.
난 더 좋으니까. 이거 다 얼룩진 거 다 닦어. 이거 저기 뭐야, 다 닦을 때까지 못 들어오니까 그렇게 알고 꼼꼼하게 청소해.
아이, 사람, 그걸 나 열어놔. 왜 따로, 이 사람아.
그래, 여기도 청소할 거 아니야.
이와 이렇게 예뻐. 떨어져갈 그 사람아 만나야 하는 것이 사랑이라면 떠나가는 그 사람 어디에 있나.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그리움이 변하였어. 만나야 하는 그리운 사람아, 옥자씨를 사랑합니다. 옥자씨,
아, 시끄러워라.
옥자씨 다 했어요.
이거 봐요. 어?
아, 저쪽도 해야 돼요.
아이, 문 열어줘요.
다 하기 전에 못 들어요.
옥자씨. 옥자씨.
아, 그래도 깨끗하게 하기는 했네.
옥자씨.
아우, 다 하기 전에 못 들어요. 저, 저 앞에 대야 돼요. 저 앞에. 아유, 아유.
옥자씨.
야, 니네 아빠는 계속 청소를 해봐요. 아, 정신 사나워. 어우, 어우.
연예인가 옥자씨.
어우, 시끄러워.
옥자씨.